윤학과 그녀를 둘러싼 복잡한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계 가십을 넘어 현대 사회의 다양한 층위를 반영하는 하나의 드라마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윤아의 자신의 임신과 함께 미국 정착 의사를 밝히며 연예계와 대중 사이에 큰 파장을 일으킨 것은 그녀의 선택이 단순히 개인적인 차원에 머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은 글로벌화와 전통적 가치관, 세대 간 갈등, 그리고 개인의 자유와 사회적 기대가 충돌하는 복합적인 문제를 드러냈습니다. 윤아는 그녀의 공식 소셜미디어 계정을 통해 나는 아이와 함께 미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 합니다. 이 결정은 오랜 시간 고민 끝에 내린 것이며 아이에게 더 나은 환경과 미래를 제공하기 위한 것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 발언은 단순히 축하받아야 할 임신 소식 이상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특히 그녀의 부모님이 강력히 반대하며 극단적인 입장을 취한 것은 한국 사회에서 가족과 자녀 교육의 중요성이 얼마나 깊게 뿌리내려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윤아의 아버지는 공개적으로 아이를 미국으로 데려간다면 다시는 가족으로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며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단순한 감정적 대립을 넘어 한국적 전통과 문화적 정체성을 지키려는 세대의 노력을 상징합니다. 한국 사회는 가족 중심의 문화와 강한 유대감을 중요시하며 부모와 자녀가 가까이 머무르는 것을 이상적인 형태로 여깁니다. 반면 윤아의 선택은 글로벌화된 세계에서 개인의 자유와 자율성을 중시하는 새로운 세대의 태도를 반영합니다. 윤아는 오랜 기간 동안 미국에서 활동하며 그곳의 라이프스타일과 문화에 매료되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녀는 아이에게 더 나은 환경과 교육을 제공하고 싶다는 이유로 미국에서 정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이 결심은 부모 세대에게는 한국적 뿌리와 전통을 포기하는 위험한 선택으로 보였습니다. 부모님은 아이가 한국적 문화와 언어를 경험하지 못할 것이라는 우려를 강하게 제기하며 그녀의 결정을 비판했습니다. 부모와 딸 사이의 갈등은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격화되었습니다. 윤아는 부모님을 설득하기 위해 수차례 대화를 시도했지만 아버지의 강경한 태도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손자를 미국으로 보내는 일은 결코 용납할 수 없다는 그의 발언은 두 세대 간 가치관의 차이를 극명하게 드러냅니다. 한국적 전통에서 자녀는 부모의 기대와 가족의 명예를 중요하게 여기며 살아왔지만 윤아는 자신의 삶을 스스로 설계하고자 하는 세대의 대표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갈등 속에서 윤학과 동완의 관계는 또 다른 주목할 요소로 등장합니다. 동완은 윤아의 연인이자 예비 신랑으로 두 사람은 결혼을 앞두고 한남동에 칠십오억 원짜리 고급 신혼집을 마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신혼집은 단순히 화려한 자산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집의 인테리어와 배치는 두 사람의 취향과 사랑을 담아 세심하게 설계되었으며 서로를 향한 존중과 배려를 보여주는 상징적 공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신혼집은 현대적이면서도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꾸며졌으며 윤아의 선호하는 따뜻하고 차분한 톤으로 인테리어가 완성되었습니다. 주방은 그녀가 요리를 즐긴다는 점을 반영해 최첨단 시설과 넓은 작업 공간을 갖추었고 침실은 고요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신혼집은 두 사람의 미래를 함께 설계하고자 하는 의지를 담고 있지만 미국 정착 문제와 부모님의 반대, 그리고 윤아의 숨겨진 가족사가 얽히면서 신혼집은 갈등의 또 다른 상징이 되고 말았습니다. 갈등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윤아의 가족 배경에 얽힌 충격적인 사실이 추가로 드러났습니다. 그녀의 아버지가 과거 부패 사건에 연루되었다는 소식이 공개되며 윤아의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혔습니다. 윤아는 오랫동안 이 사실을 숨겨왔으며 이는 동완에게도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동완은 왜 이런 중요한 사실을 숨겼느냐며 실망을 드러냈고 두 사람 사이의 신뢰는 크게 흔들리게 되었습니다. 결혼은 서로의 과거를 받아들이고 함께 미래를 설계하는 과정입니다. 그러나 윤아의 가족사가 드러나면서 동완은 그녀와의 결혼을 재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두 사람의 관계를 심각한 위기로 몰아넣었으며 부모님의 반대와 미국 정착 계획, 그리고 숨겨진 가족사가 얽힌 복잡한 상황 속에서 두 사람의 결혼 여부는 불투명해졌습니다. 윤아의 이야기는 단순히 연예계의 사적인 문제를 넘어 현대 사회에서 개인과 가족, 그리고 문화적 정체성이 어떻게 충돌하고 변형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그녀의 선택은 개인의 자유와 글로벌화의 긍정적인 측면을 상징하면서도 동시에 전통적 가치관과 가족의 유대를 약화시킬 수 있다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대중은 윤아의 이야기를 통해 사랑, 가족, 정체성이라는 문제를 다시금 성찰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현재로서는 윤아과 동완, 그리고 그녀의 부모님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알 수 없습니다. 윤아는 자신의 결정을 관철할 것인지 아니면 부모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 양보할 것인지 선택해야 합니다. 동완 역시 윤아의 가족사와 미국 정착 문제를 받아들이고 결혼을 강행할 것인지 고민해야 합니다. 팬들과 대중은 이들의 선택을 주시하며 그 과정에서 현대 사회의 다양한 갈등과 변화에 대한 통찰을 얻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스캔들을 넘어 사랑과 가족, 개인의 자유와 사회적 기대라는 복잡한 문제를 심도 있게 다룹니다. 윤학과 동완, 그리고 그녀의 부모님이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할지, 그리고 그 선택이 대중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지는 두고 볼 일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이야기가 현대 사회에서 가족과 개인, 그리고 글로벌화라는 문제를 새롭게 바라보게